네, 박월드 엔터의 박기사입니다. 오늘은 8월 16일 금요일이고요. 불금인데 제가 오늘 일이 늦게 끝나가지고 지금 9시 15분인데 <laughs> 너무 늦게 나왔어요. 안 나오긴 좀 아쉽고 나오자니 좀 늦었고 해서 많이 망설였지만은 그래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 목표는 제가 항상 목표로 세우고 있는 최소 금액 4만원을 세우는 게 목표로 돼야 될 것 같고, 하나도 못 잡고 나갈 수도 있어요. 불금에는 또 우리 기사님들이 워낙에 또 많으시니까 어떠한 하루가 펼쳐질지 가보시죠. 지금 한 300m 걸어오는데 우리 대리 형님들 2명이나 봤어요. 어플 키고 다니면서. 확실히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올 때는 이제 투잡 하시는 형님들이 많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모두 화이팅죠. 고덕동 하나 2만원 잡았는데 거리가 좀 있어서 뛰어야 돼. 아우, 돈가스를 먹고 나왔는데. 저 돈가스. 네, 방금 하남에서 고덕까지 현금 결제 2만원 찍혀 있어가지고 재빨리 잡아서 타가지고 방금 도착했는데요. <laughs> 참 재밌는 분을 만나가지고 제가 있는 곳까지 차를 가지고 오셨어요. 저보고 어디 있냐고. <laughs> 아니, 보통은 대리기사가 어디 있는지를 물어보고 가야 되는데 어디 있냐고 물어보시더니 도로 갓길에 제가 있는 곳에 차를 갖고 나오셔가지고 멀쩡하신가 봤는데 왜 술을 안 드시고도 이제 어디 뭐 좀 다리가 불편하시거나 그런 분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. 근데 그게 아니고 코알라, 약간 코알라? 어린 코알라까지는 되셨는데 <laughs> 그걸 차를 갖고 끌고 올라오셔가지고 도로에서 급하게 바꿔 타고 그랬습니다. 참 이런저런 말씀 많이 하시다가 본인 뭐 성장 과정도 얘기하시고 새로운 직장을 구해서 이제 한 잔 뭐 신입생 환영회 같은 거 해서 한 잔 하셨다고 그러는데, 팁을 또 10,000원이나 주셔가지고 고덕까지 금방 왔는데 3만원 받았습니다. 네, 여기는 고덕역이고요. 이쪽으로 오른쪽 꺾으면은 이제 명일역 방향으로 갑니다. 이번 주는 완전히 강동 명일 잔치네, 잔치야. 명일만 가 계속 그냥. 방금 전에 양천구를 가는 게 있었는데, 양천구가 어디지 하면서 지도를 찾다가 놓치긴 했는데, 이럴 때 조금 안타까워요. 제가 지명을 좀 잘 알고 있었으면 잡을 것과 버릴 것이 머릿속에 회전이 빠를 텐데, 이 초보 대리의 단점입니다. 지명을 아직 잘 모른다는 거. 그래서 제가 좀 많이 걸으려고 하고, 걸으면서 지명도 좀 잘 익히려고 노력을 하는 게, 이걸 떴을 때 따야 되는데 떴을 때 여기가 어디지 하면서 지도 보고 안 적고 거기 지하철역 가까운지 보고 안 적고 이래버리니까 좀 놓치는 것들이 하루에 한두 개씩 그런 부분 때문에 생기는데, 그 한두 번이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그러면 큰 상관없는데, 이게 막 진짜 가뭄의 단비처럼 딱 떨어졌을 때 그런 일이 생겨버리면 놓치기 때문에 그 점을 빨리 보완을 해야 되는 게 최우선 과제입니다. 그러려면 많이 돌아다니는 수밖에 없죠. 반가운 카카오. 오늘은 타도 되고 안 타도 되는데 안 타면서 편하게 하고 싶죠. 명일역을 채 도착하기도 전에 상일동 가는 분을 잡았는데요. 15,200원인데 상일동 사실 오늘은 뭔가 어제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강동 밖으로 좀 벗어나고 싶지 않았는데 잘 됐습니다. 아유죠. 아까 걸어서 내려간 그만큼 다시 또 올려왔네요. 고덕역 근처입니다. 또 오늘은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게 날씨가 아주 좋네요. 명일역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재도전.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뭔가 명일만 계속 갈 게 아니라 여기서는 지금 상일동역하고 강일역 쪽이 좀 가까우니까 명일은 오늘은 어차피 개수를 많이 할 것도 아니고 멀리 갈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쪽 말고 상일과 강일 쪽에도 약간 그 수요가 좀 많은 곳이 있어요. 이번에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거의 뭐 제 집 근처라서 오늘 두 개 탔는데 지금 제 목표 금액인 41,000원이거든요. 4만원이 넘어서 그 근처까지 갔을 때도 아무런 뭐 콜이 없으면은 오늘은 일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늦게 나왔기도 했고 했으니까. 예전 영상 중에 그 방금 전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알고리즘 덕분에 제 영상을 보게 됐는데 지금 해외에서 생활하고 계시는데 힘들게 20년 전에 생활했던 그런 기억이 나신다면서 응원을 해주신 분이 계셨어요. 굉장히 장문의 댓글이었는데 제가 이거 하면서 처음으로 그렇게 뭔가 그 긴 장문의 정성스러운 그런 글을 받아봐서 엄청 감동을 해가지고 댓글 고정을 했는데, 댓글 고정을 해드렸더니 쑥스러우셨는지 바로 삭제를 해버리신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데 두고두고 간직하고 싶었는데 캡처도 못하고. 어쨌든 만약에 지우셨으면 어쩔 수 없죠. 근데 참 저한테는 그 짧은 순간 그 글을 읽으면서 아주 큰 힘이 됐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영상 댓글에 그 자전거, 공유 자전거를 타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, 제가 여러 가지 자전거 어플을 다 갖고 있진 않아요. 제 활동 반경이 주로 이제 한강 이남 지역이랑 초반에 스타트할 때 기동성 높이기 위해서 하남에서 이렇게 타고 하려고 저는 일단 처음에 그 카카오 자전거를 했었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쪽 나가니까 그걸로 조금 부족함을 느껴서 지쿠라는 그 어플을 또 설치를 했어요. 근데 아마 방식은 다 비슷할 건데, 제가 일단 카카오를 먼저 많이 써봤으니까 지쿠는 아직 설치는 했는데 사용은 못 해봤거든요. 그리고 저는 킥보드는 안 타기 때문에 자전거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직접 사용을 할 때 결제까지 하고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리면 좋은데, 제가 그걸 탄다는 뜻은 되게 급한 상황이라는 뜻이라 그 급한 상황 때 보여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, 그래서 좀 한가할 때, 타지 않을 때 방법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아보자 자전거. 찾았다 자전거. 아, 요거는 신형 바이크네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카카오T 바이크라고 써 있어요. 이런 노란색으로 된 게 카카오 자전거고요. 브랜드별로 색상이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저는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게 카카오 자전거니까 이게 지금 무슨 어플이냐면 카카오T 어플이에요. 여기 바이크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바이크가 있습니다. 이 바이크를 클릭을 하시면 안내 문구가 나오고, 여기 뭐 30일 30회 패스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. 여기 하단에 보시면 QR 스캔하기라고 있잖아요. 요 QR 코드를 인식하면 그때부터 타실 수가 있어요. 요 창을 한번 내려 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지도가 나오면서 바이크하고 킥보드 이렇게 나오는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킥보드는 타지 않기 때문에 킥보드는 클릭을 안 하고 바이크만 클릭을 합니다. 저는 바이크. 그러면 이 지도상에 지금 현재 제 위치가 나오고 바이크가 어디에 있는지 지도가 나와요. 그래서 급할 때는 그냥 뛰면서 찾는데, 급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지도를 보면서 바이크나 이제 킥보드 위치가 어디 있는지 찾아가 보시면 되고, 이 자전거 후면이죠. 후면 바퀴, 뒷바퀴 있는 데하고 그 다음에 전면에 휴대폰 거치대가 있는 게 신형이고 없는 건 구형이에요. 이 신형 같은 경우 이렇게 QR코드가 이렇게 있습니다.
이게 이 자전거 모델의 넘버가 써 있고 그 위에 QR코드가 있는데, 휴대폰으로 QR 스캔하기를 누르시면 카메라 창이 하나 나오거든요. 이 카메라 창에다가 아까 그 QR코드를 카메라를 휴대폰을 갖다 대면 띠리링 하면서 이제 운행이 시작이 되면서, 주로 우리는 야간에 운행하잖아요. 그러면 요 앞에 라이트가 들어옵니다. 여기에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운행이 시작이 되고, 그때 이제 자전거를 출발하시면 돼요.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이 안장 높이를 먼저 맞추는데, 이 안장이 지금 요렇게 안장 밑에 보시면 하단에 요 레바가 있어요. 이 레바를 올린 다음에 이 안장 높이를 올릴지 낮출지를 결정하면 되시는데, 여기에 보시면 그 센티미터가 나와 있어요. 키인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그래서 170, 175 사이에 맞춰 놓고 합니다. 본인 키에 맞춰서 이거를 안장을 이 높낮이가 조절이 돼요. 높였다가 낮췄다가 이렇게. 그 다음에 반드시 반드시 요 레버를 내리고 이게 고정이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QR 찍고, 그 다음에 휴대폰은 거치가 되는 신형 같은 경우는 요렇게 위로 올리면 휴대폰 거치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고객에게 가고 있는 그 위치를 딱 내비를 켜고 핸드폰을 장착시킨 상태에서 출발을 하죠. 하차를 만약에 한다. 여기서 저쪽까지 이동을 해서 저기가 하차 지점이에요. 하차를 하게 되면 여기 자전거에서는 뭐 할 게 없고 그냥 어플에서 이용 종료를 하면 됩니다. 이용 종료. 그러면은 이제 이동 거리가 아니라 이제 이동 시간 10분에 아마 600 얼마인가 그래요. 그래서 이동 시간을 맞춰 가지고 요금이 자동으로 본인이 어플 가입할 때 계좌를 등록하게 되는데, 그 계좌에서 이용한 시간만큼의 요금이 결제가 됩니다. 무조건 발질을 세게 한다고 해서 계속 쭉 나가는 게 아니라 얘가 전동으로 자동적으로 가는 힘이 2초간 작용하는구나를 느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면 제가 그거를 좀 미숙하게 했다가 <laughs> 저번에 가로수에다가 어깨를 박았기 때문에 좀 짜증나는 게 있어요. 반납하실 때 이게 반납 가능한 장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꼭 어떤 곳에다가 딱 갖다 놔야 된다 이게 아니고, 일단 보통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리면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 저걸 주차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어디 아파트로 오라는 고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아파트 입구에 세워놓고 그 다음에 어플에서 이용 종료를 누르고 그러면 이제 결제가 되겠죠. 자전거가 지금 반납 이용 가능한 구역은 밝은 색으로 지도에 표시가 되는데, 지금 이 위치에다가 딱 놓고 나는 가고 싶어요. 근데 카카오T 어플에서는 이 구역에다 주차를 하지 말라 그럽니다. 여기는 주차하는 공간이 아니라는 메시지가 떴어요. 난 근데 빨리 고객한테 가야 돼. 그래서 이거 그대로 세워놓고 가려 그러면 그 2만원이 요금이 결제가 된다고 하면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. 거기서 또다시 예라고 누르면 2만원이 결제가 되면서 강제로 거기에 주차를 해버려요. 고객한테 가는 그 지도를 보지 말고 카카오T 바이크 맵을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곳이 반납이 가능한지, 그리고 만약에 시간적 여유가 한 10초나 20초 정도 있다면 먼저 바이크 탑승을 할 때 내가 도착하려는 곳 위치를 본 다음에 거기가 아무데나 내가 두고 그냥 떠날 수 있는 곳인지, 즉 아무데나 놓고 반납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맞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현명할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안 했다가 한 1.5km 정도를 다시 밖으로 나왔다가 바이크를 세워놓고 1.5km를 다시 뛰어갔던 <laughs> 기억이 있거든요. 그게 제가 대리한 지 이틀째에 발생한 일인데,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는 아찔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주 좋은 경험이 됐죠. 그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, 제가 아까 보여드린 바이크가 신형인데 구형 카카오 바이크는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서 한 손으로 휴대폰을 잡고 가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 있어요. 바이크는 아주 꽤 좋은 이동수단이고, 제가 지쿠를 어플을 깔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. 처음에 어플을 설치하면 무조건 본인 계좌를 등록해야죠. 그래야 이용 요금이 빠져나가니까. 그 다음에 지쿠도 마찬가지, 자전거를 어딘가에 보시면 그 QR코드가 있을 거예요. 이용을 누르고 QR코드 인식을 하면 운행이 가능할 겁니다. 바이크를 어떻게 타는지를 물어보셨던 분이 계셔서 제가 최대한 한번 생각나는 대로 한번 쭉 그냥 말씀을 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반납 지역 때문에 항상 탈 때마다 좀 신경이 쓰여요. 아, 이거 카카오T 맵에서 표시가 되는구나. 반납 지역인 곳이 맞는지 아닌지가. 이런 식으로 카카오 바이크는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. 항상 안전하게 운전해줘. 그리고 그 스윙도 마찬가지로 그것도 어플이 있는 걸로 아는데, 전 지금 따릉이를 배워야 돼요. 따릉이가 지금 반납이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니까 따릉이를 좀 배워야 됩니다. 나중에 한번 저도 따릉이를 배워보죠. 지금 제가 보기에는 너무 늦게 <laughs> 나왔기 때문에 이 하남에서 강동, 강동에서 또 강동 이렇게 두 개를 탄 것만 해도 4만원 넘었다는 것만 해도 저는 지금 기적이라고 생각하고, 지금 시간이 근데 의외로 또 벌써 11시예요. 제가 9시 넘어서 나왔는데 두 개 타고 조금 걷고 했더니 벌써 11시라서 시간이 빨리 갑니다. 여기서 더 이상 다른 지역으로 가기엔 조금 불가능해 보이고, 어쨌든 그래도 아직 집까지 조금 더 걸어야 되니까 조금만 더.
그리고 사실 어제 너무 제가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을 편집해서 올린 게 20몇 분짜리 영상이지만 제가 총 찍은 영상이 44분짜리였어요. 그러니까 44분 <laughs> 이미 제 카메라 배터리가 다 나갔었고, 휴대폰 비상시에 충전하려고 갖고 왔던 보조 배터리로 카메라까지 충전해 가면서, 어제 그 영상 중에서 보시면 강변에서 잠실철교 넘어오기 전까지의 텐션과 컨디션이 제일 좋고, 그 이후부터 이제 감일동 들어오는 것부터 굉장히 뚝 떨어지는데 컨디션이, 그때 생각하면, 그러니까 이게 그냥 뛰어서 힘든 게 아니라 지하철역 두 개를 전력 질주를 했어요. 제가 3번 정도만 쉬고 계속 전력 질주를 했거든요. 그래서 와, 너무 힘들었고 막 다리가 너무 아팠고, 감일동에서 다시 또 진짜 40분 동안을 그냥 계속 걸어가면서 지하철역까지 진짜 너무 지쳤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많이 이렇게 돌아다닐 생각 자체가 아예 없었습니다. 날씨가 지금 오늘 당장은 되게 선선한데 입추가 지나가지고 날이 좀 선선해지고 있는 건지 싶은데 빨리 날이 좀 선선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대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또 계절별로도 성수기와 비수기가 있는지 이런 것도 잘 몰라요. 근데 그냥 만약에 비수기와 성수기가 구분되어 있지 않다면 가을 시즌에 아무래도 활동을 좀 더 하기가 편하니까, 빨리 가을이 돼서 좀 선선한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당장은 하는데, 혹시나 가을 겨울 때는 좀 일은 할만한지 이런 걸 좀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 부분도 좀 남겨주셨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집에 거의 다 와 가고요. 오늘 금액은 보너스 받은 것까지 포함해서 41,200원이고 너무 설렁설렁 했습니다 오늘. 근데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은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바람이 굉장히 선선하게 불고 있어서 지금 대리 이 시간에 하고 계시는 분들은 굉장히 날씨 영향을 받으면서 기분 좋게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, 항상 안전 운전 하시고요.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좋은 마음으로 보너스도 좀 많이 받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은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모두 좋은 저녁 되세요.